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포항시 북구 학산동에 위치한 영일대 우방아이유쉘 삼십사 평형의 리모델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공사는 천장과 내력벽을 제외하고 내부 전체를 모두 철거한 후에 진행된 all 리모델링 프로젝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완료된 리모델링 현장의 각 공간을 저와 함께 빠르게 살펴보시죠. 현관 인테리어. 현관 바닥은 유럽산 육백 가계 고급 포세린 타일을 기존 타일 철거 후에 시공하였습니다. 밝은 그레이 계열의 디자인으로 선택했는데 화이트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천장의 작은 다운라이트들은 현관장 중앙과 하단의 간접 조명과 함께 출입 시 기분 좋은 현관을 만들어줍니다. 메인 현관장은 중앙에 수납을 겸한 장식장이 있고 하부에 신발 공간을 만든 풀 사이즈형이고 보조 현관장은 하부에 신발 보관 공간이 있는 행잉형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 유리가 삽입된 슈퍼 슬림 삼연동 자동 도어인데 출입 시 센서가 작동하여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자연스럽게 스르륵 열리는데 상당히 작동감이 좋습니다. 거실 인테리어. 복도부터 거실과 주방 벽면은 고밀도 합판을 시공하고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하는 무몰딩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하부와 상부에 몰딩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필름지도 밝은 계열의 아이보리색인데 자연광이 비치는 낮과 조명을 켜는 밤의 분위기가 사뭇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 거실로 향하면 복도 벽면과 안방 문틀 사이가 라운드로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작은 디테일이지만 다른 집과 차별된 개성을 느낄 수 있는 인테리어입니다. 천장의 기존 등박스를 리노베이션하였는데 모서리 부분을 라운드형으로 제작하고 간접등을 설치했습니다. 등박스 내부 보이는 면에는 조명 없이 실링팬만을 설치하였는데 조도를 고려하여 등박스 테두리 내부에 간접 조명을 이중으로 설치해서 최대한 밝게 만들었습니다. 거실 커튼박스의 전구색 간접 조명과 등박스 테두리에 시공한 작은 다운라이트들과 함께 절제된 조명의 은은하고 아늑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명들은 여러 스위치로 구분하여 고객님의 취향에 따른 선택이 가능합니다. 티비가 설치된 벽면은 복도부터 석고보드 작업을 새롭게 하고 실크지로 마감했지만 맞은편의 소파 벽면은 알판을 시공하고 인테리어 필름으로 마감해서 더욱 고급스러운 거실이 되었습니다. 바닥재는 여전히 인기가 좋은 동화자연마루에서 나온 그란데 강마루입니다. 뛰어난 디자인과 질감이 돋보이는 제품인데 가격마저 착해져서 요즘 많은 고객들에게 선택받습니다. 각 방의 도어는 구 밀리미터 문선 방식을 적용하여 제작하고 설치했습니다. 기존 두꺼운 문선에 비해서 손이 많이 가지만 훨씬 심플한 멋이 있습니다. 주방의 터닝 도어는 기존 도어를 인테리어 필름으로 몸통뿐만 아니라 유리도 같이 마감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 싱크대는 거실에서 봤을 때는 십일자 구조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리 공간에 중점을 둔 디귿자 구조입니다. 아이보리에 가까운 매트 화이트인데 벽지와 바닥재와 통일감을 만들어줍니다.
키친핏 냉장고 세 대를 빌트인된 냉장고장과 다용도 수납장이 연결된 메인 싱크대는 기역자로 길게 이어지고 넓은 조리 공간으로 디자인된 광폭 아일랜드장과 어우러져 부족함 없는 주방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냉장고장과 연결된 수납장은 중앙에 전기오븐을 빌트인할 수 있고 하부장에는 로봇 청소기용 공간이 있어서 다용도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아일랜드장은 앞뒤로 모두 수납할 수 있게 시공했는데 수납장을 서랍형으로 하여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욕실 인테리어. 공용 욕실은 기존 욕조를 철거한 후에 샤워 파티션을 조적한 샤워 타입의 욕실입니다. 밝은 베이지색의 큼직한 육백각 포세린 타일을 벽면과 바닥에 시공하고 욕실 전체 제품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교체했습니다. 젠다이와 샤워 파티션 가벽을 T자로 연결하여 조적하고 하프 유리 파티션을 설치한 고급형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공용 욕실과 같은 샤워 타입이고 설치된 타일과 제품 모두 동일합니다. 다른 점은 샤워 파티션의 조적과 상부 유리가 조금 좁다는 점입니다. 두 욕실 모두 세면대 수전은 매립형이고 조명이 천장 끝부분의 매립 조명과 슬라이드장 상하부의 간접 조명이 메인 조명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룸 인테리어. 안방에는 긴 벽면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을 시공했는데 끝부분의 수납장은 black glass door입니다. 내부에 센서 막대 조명을 설치하여 도어를 열었을 때 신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천장에는 실링 팬과 작은 다운라이트를 설치했습니다. 파우더 룸 입구는 최대한 크게 개방하고 라운드형으로 마감했습니다. 파우더 가구는 매트 화이트의 수납이 두드러지는 실용적인 구성인데 밝은 조명은 덤입니다. 나머지 두 방은 편안한 쉼 공간에 충실하도록 심플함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인테리어 라온의 학산동 영일대 우방 아이유셀의 인테리어는 어떠셨나요? 기존 인테리어를 최대한 활용하여 최신 유행의 디자인을 창의적이고 새로운 방식으로 시공하는 저희 인테리어 라온은 고객님의 비용 부담을 최소화하여 드립니다. 화려한 인테리어부터 작은 부분 수리까지 진심을 다하여 공사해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